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1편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05면에 있습니다. 시편 141편 말씀을 우리 있는 자리에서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제사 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갈아 흙을 부스러뜨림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말씀 듣다가 주의 음성 듣는 그런 복된 새벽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확신 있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시편 140편이 이 악인과 포악한 자로부터 구원받기를 바라며 그들의 악이 그들에게로 되돌려지기를 바라는 그러한 기도의 시편이라면, 오늘 우리가 묵상할 시편 141편은 악한 일과 포악한 일에 연루되지 않도록 기도하는 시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에 있어서 매우 빈번하게 일어나는 일이죠. 사실 이 일어나는 일에 대한 경고와 교훈과 위로를 주고 있죠. 악인이 배부르고 형통하고 그렇게 건강하게 살다가 심지어 장수를 누리는 것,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럴 수 있는가라는 한탄이 절로 나오게 되는 일들을 우리는 살면서 종종 경험합니다. 이 같은 일들은 예전에도 있었고 오늘도 있지요. 시대가 더 악해지면서 이런 현상들이 더 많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그들의 삶은 악하고 거기에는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알지만 그들의 잘 나가는 삶을 보면 나도 모르게 동참하고 싶다라는 유혹을 받게 되지는 않으십니까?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이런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이 선하고 옳다는 것은 알지만 그 길을 올곧이 걸어가기에는 수많은 고난이 눈에 선하기에 그렇게 살고 싶지는 않다라는 이 솔직한 마음은 들지 않으실까요? 혹 내 자녀가 그 험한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려 할 때 말리고 싶은 마음은 들지 않으실까요? 오히려 조금은 거짓말하고 조금은 세상과 타협해서 그래도 나보다는 더 잘 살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 있지 않으십니까? 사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부모로서는 자연스럽게 들 수 있는 마음이라 생각합니다. 여전히 세상은 하나님을 부정하고 조롱하며 미워하는 자들이 훨씬 더 잘 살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주님의 축복이 임하며 정말 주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바라죠. 그러나 주님을 미워하는 자들을 어느 정도 따르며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주님의 축복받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동시에 주님을 싫어하고 조롱하는 저 세상 사람들과 비슷하게 그냥 어느 정도 타협하며 맞추며 살아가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드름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원하는 이런 아이러니함이 세대를 거쳐 모든 부모의 마음속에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단호하게 이렇게 말하죠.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그 길은 반드시 망하는 길입니다. 잠시 잠깐 빛날 수 있지만 영원한 어둠 가운데 처하게 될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자들이죠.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입니다.
우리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시편을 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묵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1절, 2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 같이 되게 하소서. 아멘. 다윗의 시입니다. 지금 다윗은 자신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달라고 간청합니다. 아마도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기도가 이 분향, 주님 앞에 분향함 같이 되며 저녁 제사 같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여기서 저녁 제사, 이 제사라는 말을 원어를 살펴보면 제물이라는 말이래요. 저녁 제물 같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주님 받아주십시오, 이 얘기입니다. 자기 자신의 기도가 제물이 되어 주님 앞에 상달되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간절한 기도인지 알 수 있죠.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매번 받으시는 분향함과 같이, 제물과 같이 지금 자신의 기도를 받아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3절부터 7절까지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이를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3절, 4절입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아멘. 먼저 입을 지켜달라고 그래요. 내 입에서 무슨 말이 튀어나올지 모릅니다. 주님, 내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내 입술의 문을 지켜주십시오. 그리고 마음을 지켜서 그와 같이 행하지 말게 하기를 간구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해달라는 것이죠. 지금 다윗은 다윗 자신이 그들의 진수성찬을 보고 그들의 형통함, 그들의 부요함을 보고 그들과 같이 악행에 동참하게 되는 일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그들의 진수성찬에 빼앗기지 않기를, 내 입술이 그들의 악행에 동조하지 않기를, 내 행위가 그들의 죄악에 빠지지 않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있습니다. 왜 간절히 간구할까요? 그런 유혹을 받았기 때문이죠. 의롭게 사는 것보다, 믿음으로 사는 것보다 현실적으로 악하게 살아가는 것이 더 좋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의례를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보다 조금씩 타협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더 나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알고 있었어요. 그들의 길은 결국 심판으로 향하는 길이요, 여호와께서 망하게 하시는 길이란 사실을 말이죠. 그래서 자신의 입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자기 마음을 지켜 그와 같은 행위에 빠지지 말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구해요. 5절입니다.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아멘. 이 구절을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했어요. 의인들이 나를 치게 하소서. 이것이 친절이 될 것입니다. 의인들이 나를 꾸짖게 하소서. 이것이 내 머리를 상하지 않게 하는 좋은 기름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이 자기를 치게 해달라고 말해요. 자기를 꾸짖게 해달라고 말해요. 이것이야말로 진짜 친절이요 은혜며 상하지 않게 하는 좋은 기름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듣기 좋을지는 몰라도 내가 하고 싶은 죄악을 부추기는 말들은 전부 가증스러운 것이라는 것을 간파합니다. 오히려 지금 내가 듣기 싫은 말이라 할지라도 그 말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고 믿음 안에 머물게 한다면 이러한 모든 행위야말로 진정한 친절이요 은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엄마의 잔소리는 언제나 듣기 싫지만 나중에 엄마가 되면 알게 되죠. 그 잔소리야말로 내게 꼭 필요한 말들이었으며 나를 향한 사랑이었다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의인의 충고도 믿음의 동역자들이 말하는 충성스러운 권면도 이와 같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마음이 흔들릴 때 더 적극적으로 믿음의 동역자들에게서 믿음의 교훈과 믿음의 책망을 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면이 다윗을 다윗되게 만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울러 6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보면 악한 자들을 향한 저주도 있지 않아요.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 갈아 흙을 부스러뜨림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약간 우리 이제 개역개정 성경으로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본문인데 이 구절을 유진 피터슨이 쓴 메시지 성경에서는 보다 쉽게 이렇게 번역했어요. 오, 저들의 우두머리들이 높은 암벽에서 떠밀려 죄값을 치르게 하소서. 큰 망치에 맞아 가루가 되어버린 바위처럼 저들의 뼈가 지옥 입구에 흩어지게 하소서.
무시무시하죠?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라며 시편문을 열었던 구절이 다윗의 기도에서는 이렇게 풀어지는 거래요. 풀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임합니다. 그 시간이 유보되는 것처럼 보여도, 때로는 우리가 사는 삶 속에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때에는 분명히 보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길이 보여주는 영광과 죄악의 길이 보여주는 참혹한 고통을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이렇게 기도를 마무리합니다. 8절에서 10절입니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다윗은 온전히 주님만 향하기로 결단합니다. 자신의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말라고 간구해요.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십시오, 주님. 이 말은 하나님의 영광과 비교했을 때 터무니없이 누추하고 더러운 유혹에 버려두지 말고 영원한 영광을 위해 붙잡아 달라는 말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를 좀 지켜주셔서 세상이 나를 타락시키기 위해 놓은 올무와 함정에서 벗어나기를 간구하죠. 그들은 그렇게 죄악 가운데 살다가 죽을 것이지만 나는 그 모든 유혹에서 벗어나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세상이 주는 유혹, 타락한 삶이 주는 안락함, 타락한 삶이 보장하는 풍요함을 거절한 일은 마땅하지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믿음이 없으면 넘어갑니다. 믿음이 약하면 크게 흔들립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시편을 붙들어야 돼요. 이 다윗의 간절한 기도를 떠오르고 우리도 그와 같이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언제나 주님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 빈궁한 곳에 버려두면 안 됩니다. 마치 최고급 호텔에서 룸서비스를 받으며 풍족하게 지내는 삶이 어떤 삶인지 몰라서 시궁창에 앉아 진흙놀이를 더 좋아하는 어리석은 아이와 같으면 안 된다, 이 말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죄악이 주는 유혹을 거절하시기 바랍니다. 타협이 주는 손길을 뿌리치시기 바랍니다. 잠시 부요해 보일지 몰라도, 잠시 진수성찬을 누릴 수 있을지는 몰라도 반드시 망할 길을 걷지 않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 아니에요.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봐야 할 줄 믿습니다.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확신 있게 걸어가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눈을 들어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사는 것, 의롭게 사는 것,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사는 것이 때로는 손해가 확정되어, 때로는 손실이, 때로는 우리의 명예와 우리의 힘을 놓아야 될 때가 있고, 타협하면 타협할수록 더 잘 살 수 있는 것처럼 저들의 진수성찬에 우리들의 마음이 유혹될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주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길을 확신 있게 걸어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가 믿는 주님이, 우리가 붙든 진리의 말씀이 참되다라는 사실을 확신하여 세상의 진수성찬에 흔들리는 인생이 아니라 도리어 믿음으로 당당하게 고난받으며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위해 걸어가는, 살아가는 존귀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 붙잡아 주십시오. 저 북녘 땅을 온 열방 가운데 오늘도 복음 들고 수고하며 복음의 씨를 뿌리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백성들, 우리 귀한 주의 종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오늘도 힘있게 믿음으로 확신 있게 그 길을 걸어가는 귀한 다윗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차드에서 사역하시는 우리 서광 이은비 선교사님 가정 위해서 기도합니다. 차드교회 성도들이 선교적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보내주시는 무슬림 형제 자매들에게 복음 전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입술을 벌려 증거할 때에 성령께서 임하여 주옵소서. 아브리센터 아이들이 서로 갈등을 해소하고 성경적 가치를 배우며 정말 작은 천국이 그 안에서 더욱더욱 커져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우리 선교사님들의 모든 사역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임하는 복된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자녀 우리 하성이 하민이 주 안에서 복되게 자라게 하여 주옵시고, 영적인 풍성함을 알게 하여 주시어서 어릴 때부터 복음의 사람으로 자라 하나님 나라 위에 쓰임받는 거룩한 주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